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충만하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도 그 비를 뚫고 또 궂은 날씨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커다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옆자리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네. 네, 주님 안에서 이 예배 가운데 참여한 여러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크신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 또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참 많이 읽습니다. 많이 강조하기도 하고요. 이 성경책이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근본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는 특별히 사순절 기간이 되면 어떤 것을 하지요? 성경 통독 특별 집회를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전체적으로 통독하는 시간을 갖죠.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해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건대 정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갈 때 한 가지 유의해서 읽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많은 사건들과 많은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무엇인가 기억하면서 읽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 성경 곳곳에 스며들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삼손도 마찬가지고요. 또 구약의 노아나 모세나 구약에 나오는 온갖 많은 여러 인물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은 인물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내려갈 때 참 중요한 것이 그 사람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생각하며 읽는 것이 성경을 읽어 내려갈 때 참으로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선조들의, 믿음의 선조들의 그런 실패도 기록되어져 있고, 또 성공적인 삶도 기록되어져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권적으로 역사해 가셨는지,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가, 베풀고 이루어 가고 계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며 읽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바라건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의 약속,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에 대한 언약, 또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언약의 말씀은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을 이루기를 원하시는가 생각하면서 읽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에 이 함께 읽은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요, 이 사사기라는 책 역시도 너무나도 흥미로운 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사기 가운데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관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특별히 이 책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참으로 반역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그 정말 너무나 반역하고 하나님께 거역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돌아오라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들에게 사사를 세우셔서 다시 한번 그들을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실까요? 어, 그들이 잘해서는 아닐 겁니다. 그들이 분명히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사사기 성경은 기록하는데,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잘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사기라는 책 전반을 통하여서 정말 사사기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그들을 돌이켜서 구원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그 역사가 그 사사기 책 가운데 녹아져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신, 특별히 그 선조들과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죄 가운데 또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로 이 사사기라는 책에는요, 어, 참 많은 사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 우리가 함께 살펴본 오늘 등장하는 인물인 삼손이라는 사람도 그렇고요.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락이나 드보라나 여러 가지 기타 크게 알려지지 않는 사사들도 참 많이 있지요. 어, 그런데 사사기에서 사사들이 어떻게 등장하는가라는 어, 사사들이 등장하는 패턴의 모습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합니다. 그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그들을 이방 족속에 넘기시죠. 그 고통으로 인해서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사를 다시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하시지요. 이것이 사사기에서 전반적으로 드러나는 하나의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사기 안에서 열두 번이나 반복이 되어집니다. 열두 번, 곧 열두 명의 사사가 사사기 안에 등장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사기라는 책을 참 많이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혹시 이것 아셨습니까? 열두 명의 사사의 이름들, 뭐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라는 이 열두 명의 사사들의 이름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사라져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이 말씀이 열두 번의 이 패턴을 돌아가는 열두 명의 그 사사가 그 뒤로 가면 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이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 갑니다. 사사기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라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사사기 육 장은 기드온이 사사로 등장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앞서 이 기드온의 그 기드온이 사사로 등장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고 두 번이나 기록되어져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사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요, 이 이야기가, 이 말씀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사사기 십삼 장에 사사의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똑같은 패턴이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목전을 행하고 그들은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말이 그 뒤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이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을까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열두 명의 사사가 그렇게 사사기 전반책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 동안 열두 명의 사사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그렇게 세워져 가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세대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그들은 영적으로 무너졌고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하나의 우상처럼 그렇게 여겨갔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생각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생각도 하지 못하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라고 사사기 이 장에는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를 찾지 못하는, 찾지 않는 그런 세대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그들의 삶에 없어졌고 기도가 그의 삶에, 그들의 삶에 없어졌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출애굽시키신 하나님, 선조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모습은 이제 사사기 세대를 살아가는 이 세대 가운데에는 그 이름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들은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지도 않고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죄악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였지만 그들은 양심의 죄책감이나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야겠다라는 결단이나 하나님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다라는 그 간절한 기도가 그들의 삶 가운데는 없어진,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그들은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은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커다란 도전을 줍니다. 오늘 우리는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어떤 자세를 좀 취하고 계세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 가운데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입술에서 얼마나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패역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죄악을 주님 앞에 토설하오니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얼마나 우리 입술 가운데, 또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얼마나 이 기도가 있으십니까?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인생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십시오. 얼마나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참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오셨죠. 어쩌면 제 연배보다 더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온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오늘 우리의 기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늘 우리 입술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이 그렇게 높아지고 계세요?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받고 계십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고 계세요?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내 인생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얼마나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혹 오늘 사사기 백성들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사라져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어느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져 버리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어쩌면 하얀 거짓말이라는 그런 명백한 명목으로 또 우리의 죄를 합당화시키고 우리의 죄를 합리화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공로를 너무 가볍게 여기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타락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영적으로 무너져 버렸습니까? 자신들이 부르짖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또 용서해 주시겠지. 자신들이 부르짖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또 용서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열두 명의 사사가 세워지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그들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한 가지 알았던 것이 있어요. 아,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그냥 하나님께 잘못했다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구나.
그냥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의 은총을 그냥 하나의 쉬운 것으로 너무 만들어버린 거예요. 너무나 값싼 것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정말로 우리의 죄에 있어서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데, 그들 가운데 있었어야 하는데, 그러나 그들은요, 일 년에 이 열두 번의 과정이 반복되어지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사라지고 영적 매너리즘에 빠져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은 버리고 우상들을 섬기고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떤 자세로 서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나도 모르게 값싼 은혜로 만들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정말로 우리는 정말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는 죄인임을 깨달을수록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복음을 값싼 복음으로 만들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바라건대 복음을 값싼 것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복음을 그냥 하나의 면죄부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또 겸손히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히 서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에 우리는 복음 앞에, 온전한 복음 앞에, 온전한 그 십자가 공로 앞에 든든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타락해 버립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참 하나님 미련하시죠. 참 하나님 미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타락해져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전히 그들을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그들에게 변함없는 은혜를 베푸세요. 어떻게 이러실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요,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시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그들을 구원해달라 부르짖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한 사람을 세우세요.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삼손입니다.
이 삼손이라는 인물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힘이 정말로 셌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에서 정말 사자의 그 사자를 맨손으로 그렇게 때려잡기도 하고 나귀 톡뼈로 많은 사람들을 물리친 그런 너무나도 신화적인 인물, 너무나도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인물이 바로 이 삼손이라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는요, 이 어, 삼손이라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좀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수태고지를 받으셨죠, 천사에게. 이 삼손도 마찬가지로 어, 수태고지를 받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는 하나님의 나실은, 나실인으로 구별되었고 하나님께 택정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너무나 죄악 가운데 빠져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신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에게 한 가지 기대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에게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무엇이냐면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리라. 그의 사명이었죠. 그런데 그의 삶은 어땠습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과의 사명과 하나님께서 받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죠. 자신의 욕망에 따른 삶을 살아갑니다. 특별히 그는요, 이방 여인들과 좀 자주 사랑에 빠지곤 했습니다. 어, 성경 말씀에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진 않지만 어, 요즘 말로 금사빠였던 것 같아요. 금세 사랑에 빠지는 사람이지 않았을까. 외모만 보면 아, 너무 예쁘다 하면은 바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 사사기 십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들릴라라는 사람 너무나 잘 아시죠? 이 들릴라라는 사람을 만나서 또 다시 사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삼손이라는 사람은요, 참 이 사람도 참 똑똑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간이고 쓸개고 뭐 다 내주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한편 이, 어, 삼손은 이 들릴라라는 사람을 참 많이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들릴라가 이 블레셋 사람들의 사주를 받고 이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렇게 알아와라 라고 사주를 받습니다. 그때, 어, 이 음, 삼손은요, 세 번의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세 번의 거짓말을 하죠. 활줄로 그를 묶어버리기도 하고요. 또 새 밧줄들로 결박하기도 하고 삼손의 머리털을 베틀로 짜기도 합니다. 이 세 번의 그 노력 끝에, 어, 이 들릴라는 삼손의 진심을 듣게 되어집니다. 어떤 것이었습니까? 삼손의 힘의 원천, 머리털을 미는 것. 머리털에서 그 힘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들릴라에게 삼손의 그 진심을, 또 삼손은 들릴라에게 그 진심을 말하죠. 머리를 밀면 내 힘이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삼손이라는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서 안타깝게도 두 눈이 뽑히고 맷돌을 갈게 되어지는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머리가 밀린 삼손, 어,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그가 머리가 밀렸다라는 사실이 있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가 머리가 밀려서 그냥 그가 외모적으로 그렇게 변했다, 두 눈이 뽑혀서 사로잡혀갔다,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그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난 것도 몰랐다라는 사실이 있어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실패가 있다면 하나님의 임재에 관한 의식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이 사실, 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의 삶에 함께하시고 지금도 그의 삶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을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삼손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단순히 머리가 밀렸다라는 사실, 단순히 진심을 들릴라에게 이야기했다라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큰 사실이 무엇이냐면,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난 사실을 몰랐다라는 것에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삼손에게 가장 큰 문제였고 가장 큰 실패였습니다. 그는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그릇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면서 삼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가 라는 이 질문을 우리 가운데 늘 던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와 함께하심을 믿어지십니까? 그 사실을 깨닫고 깨달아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 삼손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도 깨닫지 못하는 참으로 연약하고 안타까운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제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상황 가운데 나와 말씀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 삶에 동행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오늘 우리는 블레셋에 사로잡혀간 그 삼손의 모습처럼 두 눈이 뽑히고 아무것도 영적으로 보지 못한 채 그저 맷돌만 갈아가는 그런 노예의 모습처럼 살아가게 될 줄로 될지도 모릅니다. 바라건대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더 깊이 소중히 여기시는 우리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삼손의 삶 어떻습니까? 완전한 실패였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이루지도 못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 묵상하면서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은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여기에 왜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우리가 이 구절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삼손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삼손은 완전히 실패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삼손 스스로는 자신의 사명이 끝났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삶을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여전히 우리 삶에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의 모든 실패를 덮고도 남습니다. 우리 삶에 돌이켜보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아, 그때 이러지 말걸. 아, 그때 너무나 큰 실패를 경험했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인생에서 다시 회복하지 못할 아픔과 상처까지도 겪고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 모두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다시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다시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겪고 있는 모든 아픔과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 그 모든 실패들을 결국 선하게 사용하셔서 하나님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권면드립니다. 좌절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쓰러지지 마십시오. 주님 손 붙잡고 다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회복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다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계신 것 아닙니다. 어둠의 시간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주님 손 붙잡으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힘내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크게 성장하며 자라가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